오랜만에 안산에 왔습니다. 저희 누나가 살고 있는 곳이고 내일 서울의 세미나 때문에 경기도로 올라와가지고 어, 하루 묵고, 그리고 오늘은 안산의 에이포유 크로스핏에 어, 드랍인을 가기로 해서 밤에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또 드랍인을 가는 거라서 너무 기대해가지고 설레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홉, 열, 자, 바깥쪽, 여섯, 여섯, 일곱, 자, 하나, 둘, 드릴게요. 둘, 셋, 셋, 토요일 하루 가거나 일요일. 이게 샀을게요. 아, 매달린 상, 철, 매달린 상태에서 발끝이 철봉에 닿는 toes to bar 동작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나요?
안녕하세요. 안산 서울 다녀온 지 벌써 한 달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이제 안산의 에이포유 크로스핏이라는 곳에서 이제 체험을 했는데, 음, 확실히 오랜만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이제 크로스핏 분위기 다운 그런 곳에서 운동을 하니까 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더 힘들고 혼자 하는 것보다, 그리고 이제 리프팅 동작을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아, 너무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이 끝나고 나서 이제 박스 구경도 하고, 그 다음 오너 코치님이랑 이제 대화도 하면서 크, 따로 이제 크로스핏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엄청 많이 도움이 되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에이포유 크로스핏은 음, 일단 공간 활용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딱 봤을 때 그렇게 넓다는 인식은 없었거든요. 근데 운동을 함에 있어서 이제 거추장스러운 기둥이나 아니면 이제 어, 배치가 너무 괜찮아서 다 같이 이제 운동하기에 아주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 보통 이제 보이면 체육관, 크로스핏 체육관 가면 어, rowing, 그 다음 에어 바이크, 요 정도, assault bike, 요 정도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는 assault 바키, bike에 SkiEr에 그리고 컨셉트, 어, 어, 바이크, 에그, erg, erg bike, <laughs> 그거랑 그 다음에 지에이치디까지 있고, 어, 정말 다 있었습니다. 다 있고 한 대씩 있지만 한 대씩으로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다양하게 자극을 느끼면서 이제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수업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커리큘럼, 요거 뭐 제가 커리큘럼을 이제 따질 만한 그건 아닌데, 제 개인적으로 제가 운동함에 있어서 이제 수업을 들을 때 그런 짜여져 있는 게 너무 흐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일반적인 웜업, 그 다음에 그날 필요한 운동에 이제 사용하는 머슬군에, 그러니까 근육군에 풀어주는 이제 준비 운동, 그리고 이제 스킬 연습, 그 다음 스트렝스 훈련, 그 다음 컨디셔닝 운동까지 아주 잘 짜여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코치님이 호주에서도 뭐 코칭 경력도 길고, 그리고 호주에서도 운동을 하시고 오셔가지고 그런 수업 체계가 조금은 다른 체육관들이랑 조금 다른, 다르고, 그리고 좀 더 체계가 더 잡혀 있는 것 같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거기가 이제 안산에 있는 정식 지부, 유일한 정식 지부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이 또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 가지 이제 다른 체육관들이 있긴 한데, 뭐 크로스핏 이름을 달고 하는 체육관들이 있긴 한데, 정식 지부는 거기 한 군데 였다는 거. 근데 지금은 이제 검색해 보시고 에이치큐에서 검색해 보시고 꼭 정식 지부에 있는 곳에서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안산에 있는 에이포유 크로스핏을 제가 직접 체험 갔다 오고 괜찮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안산에 계신 분들이나 안산에 들리시는 분들은 꼭 한번, 어, 체험을 한번 가보시고 운동을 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요. 추천을, 추천을 드리고요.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를 환영해 주신, 어, 회원분들, 그리고, 어, 코치님들, 어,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고요. 이제 가서 이제 재밌게 운동한 것도 운동하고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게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안산에 들리게 되면 다시 한번 또 들려 달, 들리라고 이제 놀러오라고 이제 이야기해 주셔가지고 다음에 안산에 또 가서 크로스핏을 할 일, 어, 안산에 들리게 된다면 꼭 한번 운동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서 많은 열심히 하도록 할 텐데 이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저한테도 많은 힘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
마지막 마무리할게요. 자, 와드 첫 번째 마무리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